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어, 오랜만에 콘치즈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봤습니다. 원래는 콘치즈가 아니고 그냥 치즈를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그냥 먹으려 했는데 도저히 아, 굳을 것 같아가지고 아 각이 안 나오겠는데 하다가 그냥 바꿨어요. 콘치즈 불닭볶음면 하고 옆에는 요즘에 좀 핫하더라고요. 빅사이 빅, 빅 핫 치즈 싸이 순살. 어, <laughs> 그거, 그거 주문했고요. 치킨무 있습니다. 음료수는 웰치스 포도 마실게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다 넘치는데 너무 맛있네요. 와.
라스트!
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핫치즈 싸이 순살과 콘치즈 불닭볶음면을 같이 먹어봤습니다. 요것도 맵고 요것도 매우니까 지금 맵고, 맵고 매운데요. <laughs> 아이고, 자꾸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어쨌거나 양념치킨 달달하면서 어, 어, 약간 느끼하면서 매콤하면서 맛있는 치킨과 이 아, 콘치즈 불닭볶음면 진짜 맛있잖아요. 이번에는 이 치즈를 또 성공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잘 안 굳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이제 날씨가 더워서 이런 니트 이제 못 입겠네요. 이제 슬슬 또 반팔티를 갖고 와야겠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다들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다들 좋은 밤, 꿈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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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